션킴모터스 대표이시죠. 자동차 매연 저감장치 으르렁터보 개발 및 상품화를 통해 이에스지 경영 실천하신 분이십니다. 김광현님 축하드립니다.
네, 썬킴모터스의 김광현 대표에게 먼저 그 발명 문화대상이 시상되겠습니다.
이렇게 연비 나온 적은 없다 이거죠?
이거는 처음 봐요, 이 수치가.
네. 쏘렌토 방청은 쫙 끝났습니다. 차를 관리를 잘 하셨어요. 누유도 없어요. 누유 다 봤거든요. 누유도 없고. 쏘렌토는 이제 차주분하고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옆에서는 말리부 장착 중입니다. 쉐보레 진짜 최고예요. 와, 이 쏘렌토는 제가 시동을 걸었는데 관리가 잘 됐습니다. 아, 이런 것도 장착해서 또 상황이 어떤지, 또 열 관련해서 어떤지 다 확인을 하시네요. 이분한테는 좋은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 차가 이렇다 저렇다 한 정보. 뭐 요즘 뭐 핸드폰 어플도 많이 있고요. 그죠? 네, 차주분하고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정확히. 쏘렌토 루프 캐리어도 달렸네요. 선생님 혹시 얼굴 나와도 되나요?
어, 예, 뭐 상관은 없는데.
상관없죠?
예.
상관없으니까. 선생님 연비는 어떻게 확인하나요? 오실 때 얼마만큼 찍으셨나?
평균 한 십삼 정도 되고요.
평균 십삼 점. 어, 여기 안 보여.
지금은 집에서 찍었을 때는 한 십이 정도.
올 때 오신 거예요? 올 때 이렇게 찍은.
예, 여기 집에서 이 정도 왔을 때.
아, 집이 어디신데?
분당 쪽이요.
아, 분당 쪽에?
네.
한번 가보실까요?
네.
그리고 다른 건 뭐 불만사항 있으셨어요?
일반적으로는 그냥 연비 위주로 좀 얘기를 했고요.
연비 위주로. 그럼 연비만 볼게요, 그럼.
네네네.
네.
이거 리셋을 하나요?
네, 리셋 하시고, 네. 하셨나요? 네, 리셋 확인하고, 출발.
네.
오른쪽으로 직진 쭉 가겠습니다. 좀 가벼워질 겁니다. 그것도 말씀해 주시고요.
네네.
네. 관리를 참 잘하시는 것 같아요. 엔진에도 누유도 하나 없고, 네, 밑에 다 확인해 드리거든요, 저희가.
아, 그래요? 아, 네. 예방 정비를 하다 보니까.
네, 좋죠. 예방정비.
예.
저는 부스터 압력 센서가 이렇게 깨끗한 차는 처음 봤습니다.
아,
<laughs> 미리 청소를 해주셨더군요.
제가 한번 <laughs> 발견했어요.
아, 잘하셨어요. 가운데 차선으로 가실게요. 평소 운전하시던 대로 하시면 되고요. 글라이딩이나 이런 거는 이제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게 됩니다.
예.
학습 위주로. 어디 놀러 다니시나 봐요. 위에 캐리어가 있는 거 보니까.
아, 예. 그 캠핑 자주 다니고요.
네, 저거 때문에 연비가 잘 안 나옵니다, 원래.
맞습니다.
네, 저기 바람 저항을 많이 받아서 저 끝에서 우회전 하실게요.
어, 출퇴근은 왕복으로 한 백십에서 백이십 정도 하거든요.
우와, 그렇게 많이 하세요?
예, 평택을 왔다 갔다 하는데요.
아,
제가 다닐 때 거의 안 막히는 시간에 다니거든요.
네,
그러면은 항상 한 백에서 백십 사이 정도 일정하게 쭉 운행하는 편인데,
네. 글라이딩 같은 것도 많이 사용하시는 거 아시죠?
예, 예, 네네, 예,
예, 장착했으면 성능을 살려서 가운데 차선으로 가실게요. 그럼 이제 저기 온도가 다 나오니까 지금은 이제 엔진 온도가 팔십사 도네요.
네, 예, 음,
그것도 한번 잘 봐주시고요. 나중에 댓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왜냐면 이런 거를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그런 분들한테 이렇게 정보를 얻으면 좀 낫죠.
네.
내리막길에서는 속력이 어떻게 떨어졌나요? 붙었나요?
좀 확실히 떨어지는 편이었어요.
네, 확실히 떨어지는 편이었어요.
예전에 예, 위에 이거 루프 영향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런 것도 조금 없지 않아 있고. 왜냐면 화물차들이 이제 바람 저항 때문에 연비가 많이 떨어지거든요.
음,
기아 바뀌는 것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조금 부드러워졌을 겁니다.
네, 확실히 변속할 때가 조금 많이 틀려진 것 같아요. 많이 부드러워진 것 같습니다.
그죠? 네. 여기서 오른쪽으로 붙이시면서 악셀을 한번 띄시면 글라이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서 뛰시면서 오른쪽으로 붙여서 그대로 내려갈게요. 어떠세요, 글라이딩?
좀 신기하네요.
신기하죠?
네.
<laughs>
제가 이 비슷한 구간에서 사실 올 때 테스트를 좀 해봤거든요.
아, 그러셨어요?
이 차가 어떤 느낌일까.
오른쪽으로 고속도로 빠질 겁니다. 저항을 싹 줄여줬기 때문에 이렇게 글라이딩이 잘 되는 겁니다.
네네.
평소에 열 온도는 기억하시나요?
네네. 십오 왔다 갔다 하거든요.
팔십오.
네.
그럼 그 온도도 좀 봐주세요.
네.
엔진오일 온도가 제일 적당한 온도가 팔십 도에서 팔십오 도?
아,
그때가 제일 적당한 온도인데 구십 도 안쪽으로 떨어져야 되겠죠?
네네.
한여름에 좀 봐주시면 훨씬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여기는 오르막길이고요. 이십 퍼센트 오르막길이라면 볼 수 있고요.
네네.
선생님 평소에 알피엠 쓰시던 것보다 덜 쓰게 될 겁니다.
어, 예.
여기 넘어가면 조금 더 오르막,
네.
좀 더 부드럽게 올라가죠.
예.
맞나요?
예, 확실히 영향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은 이제 백 킬로미터까지는 학습 기간이니까요.
네.
글라이딩을 좀 많이 해주시면 차가 그만큼 학습을 합니다.
네.
좋은 걸 줬으니까 이제 여기에 맞춰서 학습을 하는 거예요.
예, 예. 아,
네. 지금 그러면은 분당에서 오셨으면 몇 킬로 정도 오신 거죠?
십 킬로미터 안짝이 됐던 것 같아요.
이십 킬로미터.
제 키로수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네, 이십 킬로미터 정도. 그러면 이십 킬로미터 정도 오실 때 하고 느낌이 확실히 부드럽다는 걸 느끼시나요?
네, 지금까지는 확실히 좀 체감할 정도로 느낌이 오고요.
장착하고? 네.
이게 좀 오래된 차에서 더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네.
예.
그렇죠. 좀 오래될수록 아무래도 느낌이 더 훅 오겠죠.
아, 네, 맞습니다.
네. 우측으로 빠지시겠습니다. 글라이딩 좀 하시면서 아마 많이 미끄러질 거예요.
어, 신기하네요.
어떠세요?
이게 원래 속도가 떨어질 때요. 오, 사, 삼 이런 식으로 떨어졌었거든요, 예전에.
네. 네네.
지금은 떨어지는 속도가 굉장히, 네네.
굉장히 천천히 떨어지죠. 이제 조금 더 선생님께서, 아, 저 앞에 빨간불이 있다면 미리 조금 일찍 뛴다, 악셀을 이렇게 생각하시고 운전하시면 편하실 겁니다.
네. 예.
그러면 이제 공짜 운전, 관성 운전을 많이 하게 되죠.
네. 어, 재밌네요.
재밌죠?
신기하다.
직진으로 지하차도 내려가겠습니다.
이게 사실 지금 만 킬로 거의 다 돼갖고 엔진오일 교체를 해야 되거든요.
네네.
엔진오일 교체하면은 조금 더 좋아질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러겠죠.
개인적으로.
예. 계속 밀어요. 이게 이제 학습이 되면 될수록 아까보다 더 밀죠.
예.
지금 <laughs> 이거 보세요. 브레이크 잡잖아요. 악셀을 너무 밟으시는데요. <laughs> 잘 나간다고. <laughs> 우측으로 붙이셔서 저 신호에서 우회전하겠습니다.
예, 예.
한 칸 더 붙이셔도 돼요.
네, 출퇴근 차량이어가지고 신경을 조금 쓰는 편이긴 하거든요.
네네. 어휴, 출퇴근이 백 킬로미터면 신경 써야죠.
예.
네.
다른 차도 있긴 한데 그냥 혼자 편하게 타려고 좀 하는 차긴 하거든요.
네. 아, 근데 관리를 너무 잘하셨어요. 네.
예, 아무래도 말씀하신 것처럼 직 출퇴근을 계속 해야 되다 보니까 조금이라도 문제가 생기면 또 영향이 있어서.
네. 네네. 그렇죠. 지금 뭐 그렇게 연비 운전은 안 하셨어요, 제가 볼 땐. 네.
네네, 그냥 저는 좀 밟고 누르는 편이긴 합니다.
아, 그러세요?
예.
가운데 차선으로 가시고 지금 얼마 찍혀 있어요?
십사 점 사 찍혀있는.
십사 점 사. 제가 한번 볼게요. 이렇게 짧게 연비 본 적 있으세요?
어, 이 수치는 솔직히 처음인 것 같아요.
이 수치는 처음이시죠?
예.
네.
양.
이게 계속 올라갑니다.
음,
그러나 어떤 분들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야, 여기 구간에서 십사 점 사가 나왔으면 고속도로 올라갔으면 한 이십오 나오는 거 아니야? 그 어느 정도 한계가 있겠죠.
아, 네.
네. 그렇게 해서 선생님이 백 킬로미터 운전하시니까 이왕이면 차 안 밀리는 구간에서 출퇴근하시니까 연비 운전을 재미로 붙이시면 굉장히 많이 상승이 될 겁니다.
네네.
저는 그 정도로 운전이 일단 백 킬로미터니까 네, 상당히 이익 보실 걸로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분당에서 오시면서 길 밀렸나요?
조금 밀렸습니다.
이렇게 연비 나온 적은 없다 이거죠?
이거는 처음 봐요, 이 수치가.
네, 선생님 감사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후회 안 하시죠?
네네.
네, 앞으로 쭉 타보시고 댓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쏘렌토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 깜짝 놀라잖아요. 고객님께서 이런 수치는 처음 본다. 차가 어 왜 이러지? 이러잖아요. 이게 기술이라니까요. 제가 자신있게 그 큰 돈을 들여가면서 에프티피 칠십오 모드에다가 자신있게 성능 시험을 본 이유가 있습니다. 자신 있으면 도전해야죠. 끝까지. 계속 도전할 겁니다. 션킴이었습니다.